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사천시 서포면 조도리에 자리하고 있는 바닷가 그리고 선착장 바로 앞에 있는 전원주택 매물을 촬영하고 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그리고 선호하는 매물이 되겠는데요. 바닷가 바로 앞에 선착장이 있고요. 정원에서 낚싯대를 던져도 되는 바로 바다 앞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정원도 괜찮았고요. 마을 안에 있지 않고 독립되어 있어서 상당히 외지인들이 찾는 그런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전원주택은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있고 후순위 채권자가 경매를 넣은 상황입니다. 선순위 근저당권자는 일억 칠천에 근저당이 잡혀 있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일억 칠천까지는 내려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즉 경매를 신청한 이 후순위 채권자가 배당받아갈 게 없으면 경매가 취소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일억 칠천까지 내려가기 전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입찰을 하시고 도전을 하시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법정지상권 문제입니다. 아마 경매지를 보신 분들은 법정지상권이 있으니까 바로 그냥 패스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법정지상권이 있다 하더라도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현장을 가서 살펴봐야 됩니다. 아니면 지적 공부를 보든지. 자, 저희가 현장을 가고 지적 공부를 분석해서 결과를 도출해냈는데요. 그 부분은 멤버십 회원분들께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에게 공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희가 영상을 찍어온 것은 어찌 보면 큰 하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 한 가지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현재 점유를 하고 있는 분이 현재 소유자, 그러니까 채무자의 가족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현재 후순위 채권자, 그러니까 경매를 넣은 후순위 채권자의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경매 입찰 전에 취소가 되거나 취하되거나 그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경매 매물의 진행 상황도 유심히 보시면서 입찰 여부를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천시 서포면 소재 바닷가 바로 앞 그리고 선착장까지 앞에 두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 낚시인들의 쉼터, 보트, 요트, 선외기 보유하신 분들 아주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 자, 그러면 매물에 대해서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의 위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시청으로부터는 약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 그리고 사천 시내 공항까지는 이십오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바다는 서쪽 바다를 바라보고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매물 위치 확인하시고요. 왼쪽 하단에 면소재지 있습니다. 자, 승용차로 약 칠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초중학교, 마트, 우체국, 농협, 수협, 보건소, 그리고 서포재래시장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물을 바다 멀리서 한번 잡아봤는데요. 자, 매물 위치 확인하시고요. 앞쪽에 선착장 그리고 왼쪽에도 또 다른 선착장이 보이네요. 자, 매물을 뒤쪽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선착장과 서쪽 바다를 바라보는 자, 오늘의 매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착장 방향에서 매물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모습 되겠고요. 경계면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계에서 보셨듯 앞쪽의 건물 그리고 표기된 자, 건물은 문제가 없습니다. 어, 소유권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 뒤에 주택들이 문제가 됩니다. 자, 문제가 되는 주택은 제가 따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주택들이 법정지상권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 법정지상권이 있는 내 토지의 면적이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뒤쪽으로 쭈핏하게 튀어나와 있는 곳인데요. 자, 이 위에 앉은 건물들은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합니다. 하지만 내가 그 토지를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면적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활용 가능성도 낮습니다. 그래서 법정지상권이 있대 거기는 사용 안 한다 생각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 앞쪽에 전원주택 그리고 그 뒤에 창고 한동 그리고 앞쪽에 정원 그리고 바닷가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굳이 법정지상권에 얽매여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뒤에는 그냥 안 쓴다 생각하시고 입찰 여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에 정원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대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사백 평 정도 되는데요. 저 뒤쪽에 지상권에 물린 땅 빼고서라도 한 삼백오십여 평 정도 되겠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정원이 상당히 넓습니다. 넓은 텃밭과 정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매물을 정면에서 바라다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 및 경매에 대한 내용들은 자막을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이제 현장 영상과 드론 촬영분을 통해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사천시 서포면 어, 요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선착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배를 정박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 자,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오늘 물건이 주택이 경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자, 매물은 저기 뒤에 보시는 저 주택이 되겠습니다. 바로 바다 앞이죠. 선착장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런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사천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바로 앞에 바다, 선착장.
자, 여기 뒤에 창고 요거까지 매각 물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는 제시외 물건이고요. 이게 이제 지상권, 법정 지상권을 가진 건물이 되겠습니다. 저 조립식 창고하고 앞에 주택은 매각 물건에 포함이 됩니다. 자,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요 건물들이 법정 지상권을 가진 건축물, 빨간 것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